앞장서는 사람들 총대 맨다 그러지 왜?
음. 네, 맞아요.
그 사람들이 담력 셀까 결론? 막말로 말해 그 사람들이 귀신병이 들었을 때 흉가 가서 그 사람이 더 세질까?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야. 그러지 말어 이제. 안녕하세요. 나랏장군당 구동하입니다.
선생님 또 이제 그 저번 시간에 또 이어서 약간 또 여름을 또 약간 좀 대비하는 <laughs> 아니다, 여름을 약간 좀 어, 앞두는 어, 좀 이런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 특히나 또 이런 여름에 이런 흉가 체험 그리고 또 오싹한 걸 또 즐기는 어, 이런 것들이 많이 또 생겨나잖아요.
예. 여름 대비. <laughs> 어. 예. 예. 어. 예. 아, 요즘 젊은 친구들은 그런 게 재밌나 봐. 어떤 스릴을 느끼는지.
그렇죠.
흉가 체험을 많이 하는 것도 뭐 티비에서도 뭐 여름만 되면 뭐 납량 특집 해가지고 하는 것도 있고. 근데 이 집터가 박 감독이 흉가가 있고 폐가가 있잖아요. 폐가라는 것은 요즘 뭐 시골 가면 폐가가 많이 있거든요. 안 사, 집안 안 사는데.
음.
그건 폐가가 있고 흉가라는 데는 뭐야? 흉가라는 자체는 그 집에서 누가 살면은 되는 것이 없어. 누가 죽어나가든가. 여름 열쪽 다. 어?
어, 그쵸.
왜, 왜 그래서 흉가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게 쉽게 말해서 사람이 그런 집에 가게 되면 찬 기운을 많이 느껴요.
어,
문을 열고 들어간다. 대문을 열고. 그럼 오싹하다 그러면 사람이 닭살돋이 돋는다 그러잖아.
맞아요.
사람이 또 박 감독님 요즘에는 사람이 그 접하는 귀신을 접한다 그러죠.
네.
일반인들이 거리 가다가 또 오싹하고 닭살 돋을 때가 있어. 찬 기운을 느낄 때.
네네.
그럼 내 몸에 찬 기운이 스쳐 지나갈 때야.
어,
그게 흉가에서는 더 많아요. 그 흉가가 되기 전에 그 거기에 살던 사람들, 또 수많은 사람이 왔다가 또 거기서 살다가 또 죽어나가고 그 귀신들이 온갖 잡신들이 다 몰려있는 데가 흉가란 말이야.
네네. 음,
젊은 친구들이 그거를 모르고 어떤 짜릿한 기분, 소름 끼치는 기분, 어우 오싹했어 라는 기분, 그 체험을, 그 귀신 체험을 왜 해 도대체가. 그러면 그런데 갔다 와가지고 이 몸에 잡신들이 묻어가지고 온다, 묻어온다 그래요.
네. 어,
그러면 이유 없이 아파. 어디가 아픈 줄은 몰라. 온몸이 다 아파 그냥.
어,
그러면서 특별하게 머리가 이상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또 뭘 먹어도 배, 배부르, 배고픈 거, 배부른 걸 몰라. 왜? 그 귀신들이 자꾸 먹어대니까.
아,
그러니까 그런 것도 다 하나의 일종이란 말이야. 그런데 이제 이 몸에 이 흉가에서는요, 수많은 귀신들이 많아요.
네네. 어,
그러니까 뭐 굶어 죽은 사람, 맞아 죽은 사람, 총칼 맞아 죽은 사람이 있을 거고, 약 먹고 죽은 자, 그 애나타 죽은 하탈영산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뭐가 붙어오는지 모른단 말이야.
음.
그건 일반인들은 모르지. 우리는 알지.
그러면 이, 이런 것들을 만약에라도 뭐 선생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도 갈 사람들은 꼭 가게 될 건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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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쉽게 말해서 그런 사람들 보게 되면 담력이라 그러잖아요. 그죠?
네.
담력이 세다, 담력이 약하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건 담력 센 사람도 한순간이야. 간-, 그렇게 기-, 잡신들 묻는 거는. 그 대신 담력 약한 사람들은 벌써 그 말 듣기 거기 가기 전부터 벌써 몸 전율부터 틀려.
음.
그러나 담력 센 사람들은 어떤 증상이 있느냐? 앞장서는 사람들.
음.
총대 맨다 그러지 왜?
네, 맞아요.
그 사람들이 담력 셀까 결론? 막말로 말해 그 사람들이 귀신병이 들었을 때 흉가 가서 그 사람이 더 세질까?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야. 그러지 말어 이제. 응? 우리가 하는 말 유심히 새겨 들었다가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방책이 있을 거야.
그렇죠.
예방책은 우리네한테 와서 상담을 하고 어떻게 했으면 되겠다. 왜?
음.
묻어오질 말아야 되거든. 우리가 담력 체험을 하더라도 잡신들이 묻어오질 말아야 돼.
거기 가서 귀신병에 이제 생기거나 그러면.
그럴 시작이 될 수 있죠. 분명한 것은 담력 세다고 해서 좋은 거는 아니에요.
네네. 음.
그분들이 이 잡신들이 붙으면 더 잘 붙어요.
음.
너 한번 당해봐라. 신들을 응? 해코지 했으니까. 그런 데 가가지고 하다 보니 우리나라는 목마른 사람 물 한 잔이라도 주잖아.
그쵸.
아 그럼 그런 터에서 못 먹은 귀신들 가서 뭐를 줘야 되겠어. 물이라도 줘. 귀신들한테 물은 뭐야. 생수하고 막걸리라도 뿌려줘봐. 어? 그거 똑같아. 왜? 사람이나 귀신이나 대우를 할 줄 알아야 돼.
그쵸.
그러니까 담력 체험도 좋고 한여름에 또 뭐 무슨 체험 체험 한다고 하는데 한번 담력 키우기 위해서도 하는 거는 좋지만은 잘 참조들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항상 오늘보다 내일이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